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미래에셋증권이 금요일날 13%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만들어졌던 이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내면서 또 추가적인 호재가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앞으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지금 이 미래에셋증권 관련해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기업 value 관련해서 11조 원의 평가이익이 있다라는 쪽과 valuation에 부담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쪽이 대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미래에셋증권은 아직은 이 valuation 부담 쪽은 아닙니다. 내용을 한번 보면 최근에 미래에셋증권의 주가를 강하게 상승시킨 이유 자체가 11조 원에 달하는 글로벌 투자 자산이죠. 가장 대표적인 게 최근에 이슈가 됐던 스페이스X, 또 XAI, 또 DJI, 디디추싱, 퍼블릭시티 이런 혁신적 기업에 투자를 해왔는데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건 단연코 스페이스X와 XAI죠. 그런데 지금 미래에셋증권이 스페이스X 초창기 때 투자를 했기 때문에 평가 차익만 10배는 우습게 넘어가거든요. 스페이스X만 3조 원 규모에 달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내용을 보면 25년도 4분기 실적에는 XAI 관련 5천억이 반영이 됐고 26년 1분기에는 스페이스X 평가이익이 추가로 포함될 전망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XAI도 어떻게 돼요? 스페이스X와 합병을 한다라고 머스크가 발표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작년 4분기에는 XAI 관련 지분이 5천억밖에 안 됐지만 지금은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미래에셋증권은 투자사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평가 차익이 실시간으로 변동이 된다는 걸 꼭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작년 4분기보다 XAI 관련 실적도 좋아질 거고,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는 올해 6월달 IPO 전까지는 평가 차익이 계속해서 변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께서 여기서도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일론 머스크의 특성상 스페이스X가 상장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기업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이벤트들을 많이 만들어 놓을 거기 때문에, 그죠? 이슈 메이커잖아요. 최근에는 XAI와의 합병을 발표를 했고, 또 얼마 전에는 우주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지속적으로 이슈를 만들어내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래에셋증권은 아직 overvalue는 아니다. 시장에서는 그에 따른 기대감이 훨씬 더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주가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 쪽으로 보셔야 되는 부분이다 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자, 이런 기대감을 바탕으로 최근에는 여러분 코빗도 인수를 하면서 지금 우주항공 섹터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가상자산 시장까지 진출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목표가 설정만 잘하시고 또 추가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이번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명절 끝나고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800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연휴 끝나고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3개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현대 ADM은 췌장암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현대 ADM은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SK이터닉스는 어제부터 매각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있었고, 이 종목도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26%까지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무리 없이 20% 위에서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삼보산업은 어제 장 마감한 이후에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삼보산업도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네요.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오고 나머지 한 종목은 26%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주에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명절 끝나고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꼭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뭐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내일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이 종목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기준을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돌파봉이 나오기 전인 직전 박스권의 종가상 최고점 부근까지 열어두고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때랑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돌파봉이 쓴 다음에 돌파봉의 중심가를 이탈하는 직전 고점 부근 라인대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재차 상승을 보여줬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조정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관점으로 지금 가격에서부터 54,000원 라인대까지는 열어두고 최대한 추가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1차 목표가는 일단은 7만원까지는 보셔도 됩니다. 지금 이 종목은 신고가 종목이기 때문에 위로는 매물대가 없죠. 보통 신고가의 종목들은 주가의 앞자리가 바뀌는 round figure 구간에서 매도세가 가장 많이 나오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7만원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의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아니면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제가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증권가에서는 삼성전자에서 로봇과 그리고 AI 또 HBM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 M&A 인수 관련 찌라시가 굉장히 많이 돌고 있거든요. 최근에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삼성전자 M&A 관련 이슈가 스물스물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종목 하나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 종목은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2026년 올해 첫 번째 ten bagger, 그러니까 10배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종목입니다. 일단 차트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 차트가 망가지고 수급이 꼬일 우려가 있기 때문에 종목명은 일단 가려놨어요. 여러분들 차트를 보면 어때요? 주가를 한번 쭉 들었다가 급격한 조정을 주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털어내고, 그리고 나서 지루한 횡보 박스권을 만들었다가 다시 한번 주가를 올렸다가 개인들의 물량을 한번 더 털어내죠. 근데 지금 보면 어때요? 완벽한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하나도 없는데도 주가가 고개를 들고 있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매도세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주가를 상승시킬 때 거래량이 많이 필요가 없는 경우, 그리고 아는 사람들만 미리 야금야금 모아가는 경우일 때 이런 차트 모양이 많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이 종목 매수의 적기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아침마다 텔레그램 무료 추천주 드리는 거 보셨죠? 적중률이 엄청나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도 조만간 삼성전자 M&A 관련해서 2026년 올해 첫 번째 ten bagger 종목 10배 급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의 종목명도 채널방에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아직 채널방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란 가셔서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 클릭하시고 지금 꼭 참여하셔서 2026년 올 한 해 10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이 삼성전자 M&A 관련 대박주, 이 종목의 종목명도 꼭 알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